안녕하세요. 럭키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젊은 신혼부부들이 좋아하는 왕테라스 신축 빌라입니다. 이 집의 첫 번째 장점은요, 집 바로 앞에 커피숍이 있다는 겁니다. 집에서 내려오자마자 오 초 만에 등장하는 커피숍으로 주말에 커피 마시고 싶을 때 바로 앞에 오 초 만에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 집으로 가게 되면 현관문 보안이 있고요. 계단 아래에 유모차나 자전거를 놓을 수 있고 이렇게 씨씨티비도 이십사 시간 풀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제 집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은 지 얼마 안 된 빌라여서 이렇게 비닐도 다 붙어 있을 정도로 완전히 새 집이고요. 이렇게 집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두 번째 장점인데요. 보시면 채광이 엄청나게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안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안방이 이렇게 넓게 빠져 있고요. 안방 안에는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수압도 너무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한 상태입니다. 안방 창문을 열면 보시다시피 채광이 엄청나게 들어오죠. 아침에 알람 맞추지 않아도 창문 열어놓으면 눈부셔서 저절로 잠이 깰 정도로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이제 거실을 보여드리면 아침에 있던 해가 이쪽으로 지면서 거실을 쬐게 됩니다. 이쪽에도 채광이 장난이 아니죠. 여름에 여기 창문을 열어놓으시면 테라스 쪽 산바람하고 통해서 엄청 시원하게 에어컨을 안 켜도 될 정도입니다. 이쪽에 티비를 두고 이쪽에 소파를 두시면 됩니다. 이제 작은 방입니다. 아이방이나 옷방 등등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시나 네 시쯤부터는 이쪽 방으로 해가 넘어와서 따뜻하게 데펴줍니다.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쪽에는 서재나 혹은 다른 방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시나 여섯 시에는 이쪽으로 채광이 엄청 들어옵니다. 밖에도 탁 트여 있습니다. 이 집의 주방 구조는 이렇습니다. 바로 세 번째 장점인데요. 저희가 드리는 삼십만 원 상당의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이건 그냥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요. 나중에 이사 가실 때 이거 들고 가시던지 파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는 거실 화장실입니다. 보시다시피 꽤 넓습니다. 수납장도 있고요. 수압도 잘 나옵니다. 물 변기도 아주 잘 내려갑니다. 여기는 세탁실, 웬만한 세탁기는 다 들어갈 만큼 빠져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 특이하게 육 층을 단독으로 쓰고 있고 맞은편이 다른 집이 아니라 바로 전용 테라스입니다. 보시다시피 바비큐 그릴도 하나 드릴 거고요. 테라스가 굉장히 넓죠. 아래층들도 테라스가 있어서 주말이나 여름에는 다 같이 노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초안산 공원이 엄청 크게 있어서 풍경 또한 탁 트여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옥상은 바로 아랫집 말고는 올라올 일이 거의 없어서 단독으로 사용하신다라고 보시면 돼요. 강아지나 고양이, 반려동물 산책시키고 넓어서 좋고 아이랑 놀아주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바로 뒤에 초원산이 크게 자리 잡아서 바람도 좋고 풍경도 좋습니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아래에서 올라오는 집이 없으니 여기 계단 앞에 막으셔서 옥상하고 테라스를 다 열어두고 단독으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집을 나오면 일 층이 비워져 있는데 편의점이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하네요. 집에서 이제 일 분 정도 앞으로 걸어 나가시면 이렇게 초안산 공원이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의 지도를 보시면 이만큼이나 자리 잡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주민센터 동사무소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민원 보시기도 너무나 좋습니다.
어때요? 잘 보셨나요?
어때요? 잘 보셨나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사비 오십만 원, 에어컨, 바베큐 그릴, 테라스 테이블, 주방 아일랜드 식탁 무료 제공. 첫 번째 장점, 집 앞 오 초 거리의 커피숍. 두 번째 장점, 대낮에 불을 켜지 않아도 될 정도의 채광. 세 번째 장점, 삼십만 원 상당의 아일랜드 식탁바 무료 증정. 네 번째 장점, 단독으로 쓸 수 있는 넓은 왕 테라스. 다섯 번째 장점, 옥상을 거의 단독 사용, 단독 테라스 플러스 단독 옥상까지. 여섯 번째 장점, 집 앞 일 분 거리의 큰 공원과 주민센터. 이 집은 무조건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좋은 집이라 무조건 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실제로 보면 너무너무 좋아요. 가격은 전세 이억 사천이 되어 있는데 아시다시피 쓰리룸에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이 보통 이억에서 이억 육천까지 가는데 쓰리룸 화장실 둘에 테라스까지 해서 이억 사천은 정말 싼 가격이고요. 구하기 매우 힘든 매물입니다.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꼭 연락주세요.